있어요. 네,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가 재확산되고 있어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수능 시험을 앞두고 장시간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할 수험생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는데요. 기존 마스크의 단점 그리고 불편함을 보완한 새로운 마스크가 개발됐다고 합니다. 오늘 마스크 전문 기업 대표와 관련 박사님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노만균 박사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노만균 박사님은 국방과학연구소와 미국 나사 프로젝트에 참여한 고체산소 개발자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 이 고체산소 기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체산소는 식물이 광합성 작용과 매우 유사한 작용을 하는 물질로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동시에 산소를 발생시킵니다. 고체산소는 산소 발생 시에 나타나는 강력한 산화작용으로 항균 효과가 강력하고 유독가스 제거 효과가 아주 크게 나타나는 그런 물질.
그 요즘 장시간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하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사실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면 답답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머리가 좀 멍해진다라는 느낌을 좀 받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인체가 숨을 쉴 때 폐에서 발생하는 날숨 성분을 보게 되면 산소가 십팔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 또한 이산화탄소 농도는 오 퍼센트로 매우 높은, 높고 또 상대습도는 백 퍼센트로서 매우 높은 그 같은 열악한 조성의 날숨 가스가 배출되게 됩니다. 그럼 사람이 다시 숨을 쉬게 되면은 이 열악한 그 날숨 그 가스가 마스크 내부에 축적되었다가 흡기가스와 함께 폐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마스크를 장시간 장착하게 되면은 그 높은 이산화탄소가 있는 그런 가스와 또 산소농도가 낮은 같은 가스를 흡수, 흡입하게 되기 때문에 숨쉬기가 답답해지고 머리가 띵하게 되는 그 같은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이런 불편함을 없애는 브레인업 마스크, 새로운 마스크가 개발됐다고요. 어떤 기술이 접목이 됐나요?
네, 네, POM 항균 필터 소재를 마스크의 기본 재료로 사용했으며 또 고체산소로 제작된 SOP 필터를 마스크 내부에 장착했습니다. 따라서 POM 소재의 항균 작용 플러스 내부에 장착된 SOP 필터의 이산화탄소 제거, 산소 발생, 습도 제거, 입냄새 제거 효과가 더해져서 이 마스크를 오랫동안 사용해도 그, 그 갑갑함이 거의 없는 아주 상당히 깨끗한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브레인업 마스크를 개발하신 새니글로벌 주식회사 박승훈 대표님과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박승훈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어, 생체의공학 교수를 역임을 하셨어요. 이 생체의공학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생체의공학은 우리 몸의 안전과 건강을 위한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마스크는 우리 안전과 건강에 밀접한 제품입니다. 마스크 제품은 매우 간단해 보이지만 많은 생체의공학적인 기술이 적용됩니다.
네, 수능 점수 십 점, 이십 점을 더 지키는 마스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기존 마스크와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요?
기존 마스크는 미세먼지 입자를 제거하는 단순한 황사 방역 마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본 제품인 브레인 업 마스크는 병원체들을 사멸시킬 뿐만 아니라 산소를 발생하여 마스크를 쓰지 않는 상태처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야기를 듣자마자 사실 저희가 다음 달에 수능 시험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학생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장시간 시간을 치르면 산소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이로 인해서 두통이 생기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어 자신의 평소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본 제품은 산소를 발생하여 산소 부족 현상을 완화할 뿐 아니라 귀 통증을 느끼지 않도록 특별히 고안한 귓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합니다. 특히 오후 시간에는 효과가 아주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브레인업 마스크죠. 브레인업 마스크를 사용하는데 유의해야 할 사항은 있나요?
특별히 유의할 점은 없습니다. 기존 마스크를 사용할 때 마스크 본체에 많은 병원균들이 있어서 접촉 시 자가 감염의 위험이 있는데, 본 마스크는 박테리아나 바이러스와 같은 병원체들이 외부와 내부에서 사멸되기 때문에 접촉해도 자가 감염의 위험이 적습니다. 수험생뿐만 아니라 항상 마스크를 쓰고 업무를 보아야 하는 직장인들에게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많은 학생과 직장인들에게 이 마스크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 브레인업 마스크 세탁에서만 유의를 해주시면 삼 일에서 길게는 칠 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슬기로운 마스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난 십삼 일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화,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과태료 십만 원을 내야 하죠. 이렇게 신제품 개발, 브레인업 마스크가 개발됨에 있어서 수험생뿐만 아니라 장시간 마스크를 써야 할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 박사님 모시고 새로운 정보 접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